몇 달 전까지만 해도 카밀로 그랩을 할 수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카밀이 신템인 망령의 적검을 가게 되면 궁극기와 연계해서 배달이 가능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망령검을 먼저 꽂아주고 이로 진입해서 건방진 뒷라인을 자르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 콤보가 사기인 게 카밀 궁이 씨씨 판정이 아니라서 피하려면 존냐 말고 방법이 없었다는 점입니다. 아지르는 궁 때문에 좀 빡세서 이 판은 스몰더만 억까했습니다. 두 번째 판에는 그냥 눈앞에 있는 사람을 억까해줬습니다. 맞았네? 일로와. 쉴드를 빼? 일로와. 공포를 빼? 일로와. 포탈을 타? 일로와. Q를 써? 일로와. 또 Q를 써? 일로와. 포탈을 타? 일로 왔네?